사대강 사업은 녹색 성장을 주도하고 경제 침체를 극복하는 데 기여한 성공한 정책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전 대통령은 경북 경주에서 열린 극동 포럼 특강에서 다소 논란은 있었지만 사대강은 세계적 경제 위기 속에 우리 경제를 살리는 데 크게 도움이 됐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이 전 대통령은 이어 우리나라의 미래를 보고 녹색 성장을 강조했다며 녹색 성장은 거부할 수 없는 흐름으로 계속 이어갔으면 좋겠다고 덧붙였습니다.
기록적인 폭우로 많은 피해가 발생했지만 준설과 제방 보강이 이루어진 사대강 본류 주변은 피해가 거의 없었다고 한다. 반면 사대강 사업 과정에서 불거진 논란으로 아직 정비가 안 된 지류, 지천은 범람이 발생했거나 범람 우려가 큰 상황이다. 금강 지천인 당진천, 도당천 등은 범람했고 낙동강 지천인 경산 오목천엔 홍수주의보가 발령됐다. 사대강 사업의 홍수 방지 효과가 다시 확인된 것이다. 지난해부터 하천 준설 등 재해 예방 공사를 한 대전시도 이번에 큰 피해를 입지 않았다고 한다. 그런데 이재명 정부는 사대강 재자연화 강력 추진을 대선 공약으로 발표했다. 재자연화란 한마디로 사대강 시설을 사실상 없애거나 무력화하겠다는 것이다.
환경운동연합이 낙동강을 비롯한 사대강 녹조 문제 해결을 위한 재자연화 이행계획 수립을 이재명 정부에 촉구했습니다. 환경단체는 논평을 통해 이미 보호수문 개방을 통한 녹조 저감 효과가 입증된 만큼 더 이상 조사, 평가가 아닌 조속한 실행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말도 되지 않는 일이란 사실을 새 정부가 잘 알 것이다. 대선 공약은 금강 영산강 보를 해체하고 낙동강 등 사대강 보를 전면 개방하겠다고 했다. 강바닥 준설과 제방정비, 보건설로 홍수에 대비하고 막대한 수자원을 확보해 가뭄에 대비하는 사대강 사업을 사실상 폐기하겠다는 것인데 나라를 재난 무방비로 만드는 그런 황당한 사태는 벌어질 수도 없고 벌어져서도 안 된다. 우리나라는 비가 한꺼번에 많이 오고 가뭄도 잦다. 최근엔 백 년에 한 번 정도 찾아왔던 시간당 백 밀리미터 이상의 극한 호우가 매년 이어지는 상황이다. 기후변화로 앞으로 어떤 극한 호우와 가뭄이 닥칠지 모른다. 나라 곳곳에 물을 담을 수 있는 물그릇을 만들어 놓지 않으면 언제 어디서 어떤 피해가 발생할지 모른다. 우리는 이천이 년 태풍 루사로 이백십삼 명이 희생되고 오조여 원의 경제적 피해를 입었지만 사대강 사업 이후엔 그 같은 대형 홍수 피해를 겪지 않고 있다. 국토의 이십오 퍼센트가 해수면보다 낮아 잦은 홍수 피해를 겪던 네덜란드도 우리의 사대강 사업과 비슷한 시기에 강바닥 준설, 제방 보강 등의 사업을 벌여 이천이십일 년 서유럽 폭우 때 인명피해를 입지 않았다.
이재명은 전국적인 폭우와 관련해 국가의 제일의 책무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일이라고 했다. 지극히 당연한 말이다. 그러면서 사대강 재자연화를 추진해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협한다면 큰 재앙을 부를 것이다.
네, 그렇습니다. 이 사대강 살리기 사업 추진 과정은 모두 적법했다는 게 대법원의 결론입니다. 이 한강과 금강, 이 영산강은 항소심이 그대로 확정됐고요. 아, 일부 국가재정법 위반이 인정됐던 낙동강 소송 항소심 역시 대법원에서 뒤집혀 결국 적법했던 절차로 결론났습니다. 대법원은 이번 사건을 일시적으로 대법원 전원합의체에 붙여 논의하기도 했는데요. 대법원은 예산 편성 과정에 일부 하자가 있었지만 이 사업 시행 자체를 위법하다고 볼 수는 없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또 사대강 사업이 홍수 예방이나 용수 확보라는 목적 달성에도 적당한 수단이라는 게 재판부의 판단입니다. 대법원 관계자는 행정계획 수립 단계에서 이 사업성이나 효율성을 정확하게 예측하는 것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정부 판단에 재량이나 남용이 없다면 이를 존중할 필요가 있다는 판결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민족정론지 조선일보 칼럼을 읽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